예쁜 고라니가 한 마리, 예, 이렇게 있는데 좀, 좀 다쳤어요. 보니까 음, 뭐 큰 부상은 아니고 뭐 자기들끼리 영역 싸움을 하다가 다쳤는지, 예, 조금 상처가 났는데, 예, 그만한 것 같습니다. 좀 기력을 회복하면은 음, 좀 뭐 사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푸른 오월, 오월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파란 게, 아, 너무나도, 어, 아름다운 그런 날입니다. 어디 보자. 괜찮아. 괜찮아. 응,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디 봐. 많이 다쳤어? 응? 물 줄까? 응, 괜찮아. 아이고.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다리. 근데, 근데 왜 그러지? 어디, 어딜 다쳐서 그랬지? 응. 지금 뭐, 크지는 않고, 조금 한 일 년생 정도 될, 됐을래나? 순놈이에요, 이빨에. 송곳니가 두 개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고. 응. 어디 봐. 걸어갈 수 있겠냐? 에이구, 이리 와봐. 응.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디 봐. 병원에 한번 갈까? 어디 봐. 응? 근데 어, 어디가, 어딜 다쳐서 그랬지? 앞다리가 좀 부러졌나? 그건 아닌 것 같고. 괜찮아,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응? 응. 이리 봐. 괜찮아. 응? 응? 다리가, 다리가 저기 하긴 했는데. 뭐 다친 건 아닌데. 이렇게 봐. 응, 괜찮아, 괜찮아. 어디 봐. 다리가 지금 털갈이도 좀 해놓은 것 같은데? 응. 어디 봐. 괜찮아? 어디 봐. 어, 다리가 많이 아프냐? 응? 이거를 저기 뭐야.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너 스스로 살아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